할렐루야! 옛날에 전기 없었을 때 어떻게 했나 모르겠어요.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실 때 수천 명이 모여 있는데 그것도 이런 공간이 아니고 들판에서 얘기를 드리고 말씀 전할 때 그때는 어떻게 이걸 했는지 성대가 컸는 건지 도대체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그때는요, 대개 이렇게 비탈선에서 얘기하셨어요. 이쪽에는 호수나 강이나 이쪽에는 바다가 있는 쪽이고 이렇게 비탈된 데서 사람들을 모아놓고 그리고 이 밑에서 서서 말씀을 전하면 바람이 이 호수 쪽에서 바다 쪽에서 바람이 위를 향해서 이렇게 치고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크게 안 해도 다 잘 들렸대요. 여러분이 원형경기장 같은 걸 보면 다 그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예, 그런데 여기는 뭐 옆에 호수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그냥 육성으로만 이렇게 하는데 육성 설교하는 것이 흔치 않은 것 같아요. 저 중층 들려요? 들려요? 네? 거기 뒤에 들립니까? 네. 할렐루야. 하여튼 귀를 최대한으로 기울이시고 말씀을 나눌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옛날에 중국에 양명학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 양명학을 만든 사람이 왕양명이라는 사람인데 이 왕양명이라는 사람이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요, 아주 견디기 어려운 고통스러운 네 가지가 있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 네 가지가 뭐냐? 첫째는 육체적인 고통이다. 그렇죠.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질병으로 인한 고통이 올 수도 있고, 또는 우리가 추우면은 추워서 고통이 되기도 하고, 배고프면 배고파서 고통되기도 하고, 이런 육체적인 고통도 견디기가 어렵다. 그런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말입니다. 사람이 냉대받는 것이 괴롭다. 참 견디기 어렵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 냉대받는 것은 다른 사람으로부터 소외돼가지고 다른 사람이 대해주질 아니하고 요즘 말로 말하면 왕따 시키는 거예요. 사람이 어디에서 살면서 사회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서로 어울려서 서로 이렇게 즐겁게 살아야 되는데 다 사람들이 도외시해버리고 나를 갖다가 딱 왕따를 시켜버리면 인생을 살면서 굉장히 어렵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사람이 고민에 쌓여 있는 것이 괴로운 거다 그랬어요. 인생을 살면서 고민이 어찌 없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 고민을 해소하면 괜찮은데 고민이 해소되지 아니하고 계속 누적되게 되면, 고민에 둘러싸여 버리면 그 인생 참 살기 어렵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의 고민이 있으면 오늘 주님이 해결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중요한데 뭐냐면은 사람이 할 일이 없이 한가한 게 참 괴로운 거다 그랬어요. 사람이 할 일이 없다고 하는 것은 쓸모가 없다는 얘기요. 쓸모가 없다는 얘기는 세상에 내가 살아야 될 이유가 없다는 얘기요. 그렇죠? 그래서 사람이 할 일이 없다는 것은 참 따분하고 정말 고통스러운 중에 일 중에 하나가 할 일이 없는 거다 그랬어요. 왕양명이라는 사람이 말한 것을 우리가 그것을 뭐 듣지 않더라도 실제적으로 우리가 보면은 이 행복한 것이 뭐냐면 일이 있는 것이 행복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일이 없는 사람은 그것이 편안하고 일 없으니까 한가하고 아이고 좋다 그럴지 모르지만 이게 사실 일하다가 일을 딱 놓고 아무도 일할 게 없고 시키지도 않고 아무것도 할 일이 없게 되면 그때 가서야 야, 내가 바쁘게 일하고 수고하고 하는 것들이 복이구나.
아멘.
아이고 이거 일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니까 삶이 얼마나 따분한지 이렇게 느끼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이 일이 있으면 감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건강도 그래요.
아멘.
건강도 우리가 건강할 때는 건강 지켜야 되는 거 별로 느끼질 않아요. 그래 아무렇게나 그냥 나는 뭐 평생에 건강 때문에 문제가 없겠지 하고 그렇게 생각들 하는데 사실 건강을 한번 잃어버리게 되면 그때 가서 아이고야, 내가 건강할 때 건강관리를 잘했어야 되는데 이걸 내가 못했구나 후회하는 마음을 가지고 여러 가지로 안타까움을 느끼고 나중에 건강을 그래도 어떻게 처리받고 다시 고침을 받으면 그때부터는 정신 바짝 차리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들은요 항상 지혜롭게 잘 될 때 평안할 때 하나님께 감사하며 믿음 생활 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여러분 알버트 슈바이처 박사라는 분이 계신데 이분은 95을 살았어요. 95을 살았는데 이분이 말하기를 모든 병의 최고의 약은 뭐냐? 할 일을 가졌다는 것이다 그랬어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이 있다는 것은 귀한 거예요.
아멘.
자, 이 얘기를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는 아주 부지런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늘 바쁘셨던 것을 볼 수 있단 말이죠.
아멘.
오늘 성경 말씀 내용이 뭐냐면은 우리 예수님께서 한 번은 제자들과 함께 여기저기 전도 여행을 하게 되는데 수가라고 하는 동리를 지나가게 됐어요. 소위 말하는 수가성이지. 수가라는 동리를 지나가게 됐는데 그 수가성 동구 밖에는 야곱의 우물이라는 우물이 하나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지나가다가 성호 낮 점심시간이에요. 그래서 점심시간 됐으니까 제자들과 함께 다니면서 점심을 먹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일단 수가성 물가에 우물가에 잠깐 거기서 쉬기로 하고 앉아 계시고 제자들을 동네에 보내가지고 점심거리 준비해 오너라. 점심 만들어가지고 오너라. 그래가지고 제자들을 보냈어요. 딱 여러분 잘 아는 얘기지. 보냈는데 이게 마이크 없으니까 더 잘 듣네. 할렐루야. 못 듣는 사람은 자기 책임이요. 지금 잘 들리죠? 네. 대답이 시원찮아 안 들리나? 잘 들려요? 네. 네, 들린다니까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다 동네에 들어갔는데 예수님 혼자 지금 우물가에 있잖아. 그런데 그때 한 여인이 물길러 나왔단 말이지. 정오 낮에. 그래서 정오에 나와서 물길러 와서 물을 깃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말을 건넵니다. 나도 좀 목마르니까 물 좀 한 바가지 좀 떠달라고. 성경에는 한 바가지는 없지만 물 좀 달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 여인이 하는 말이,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합니까? 무슨 얘기냐면 당시에 유대 사람들은 선민의식이 강했어요. 그리고 유대 사람 외에 다른 사람들은 이방인이라고 해가지고 이 선민의식이 강한 유대 사람들은 이방인하고는 상종을 안 했어. 말도 안 하고 밥도 안 먹고 그 집에 방문하지도 않고 상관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여인이 이방 여인이거든요. 유대 사람들이 자기에게 말 걸 그런 이유가 없는데 예수님께서 보니까 저 유대분인데 말하는 걸 들어봐도 그럴 거 아니겠습니까? 그분이 나보고 물 달라고 하니까 다른 사람은 절대 물 달라든가 뭐 어떻건 말을 붙이지도 않는 판인데 예수님께서는 물을 달라고 한다. 그러니까 이 여인이 하는 말이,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합니까? 그때 예수님이 물을 달라고 하는 자가 누구인지 내가 알았으면 물을 주리라. 예수님이 누군지를 알았으면 물을 주고도 남지. 할렐루야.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여인이 귀가 번쩍 떴죠. 아니, 이게 낮에 이거 사람들이 안 보는 인적이 없는 그런데 물길로 맨날 다니느라고 고생이 여간이 아닌데, 아이고 이게 뭐 목마르지 않는 물이 저분에게 있다면, 아이고 그 물이 있으면 물 길러 올 것도 없고 수고할 것도 없고 얼마나 좋겠는가. 그리 생각을 해가지고 그 물을 좀 주세요.
물 좀 더 달라고 할 거 아니요. 그런 물이 있다면 달라고 그러지. 여러분도 그러고 계시면 단락하고도 남아요. 이렇게 조그만하게 얘기해도 들려요? 할렐루야. 어저께 할 작정이요. 하여튼 뭐 여러분 잘 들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는 말씀이 단계를 높여놔요. 내 남편 데리고 오너라. 그랬더니 여인이 하는 말이, 아니, 제 남편이 있는데 제 남편이 지금 아닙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하는 말이 옳다. 네 말이 옳다. 내가 남편이 다섯이 있었는데 몇 명? 적어요, 많아요? 5명을 갈아쳤다 이거예요. 5명 지금 남편도 내 남편이 아니다. 여러분, 이 여인이 놀래겠어요? 안 놀래겠어요? 깜짝 놀래지. 아니, 처음 보는 저분이 어떻게 내 과거의 모든 것을 쫙 알고 계시고, 남편 다섯 갈아칠 것도 다 알고, 자기는 그것 때문에 창피해가지고 사람들의 눈을 피해가지고 이 사람 저 사람이 욕하는 것 같아가지고 사람이 없는 낮에 물길로 혼자 이러고 돌아다녔는데 이분이 그만 딱 보더니 남편 다섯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분은 내 과거를 쫙 알고 계신 분이구나. 그래서 당신은 선지자로소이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에게 잘 가르쳐 주시고 메시아에 대한 얘기를 가르쳐 주시면서 자기가 메시아 된 것을 말씀해 주셨을 때 이 사람이 마침내 예수를 믿게 된 줄로 믿으면 아멘. 그래서 거기서 우물가에서 예수님이 전도를 했는데 그 사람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놀라운 얘기예요. 여러분, 그런데 제가 오늘 설교를 아주 간단하게 하려고 그래요. 이거 뭐 어쩔 수 없잖아요. 그런데 아이연이 예수 믿고 구원받고 예수님 만나고 나서는 마음이 그렇게 기쁠 수가 없습니다.
아멘.
그래서 창피한 것도 무릅쓰고 사람들이 뭔 소리 과거에는 그렇게 하는 것처럼 느껴졌고 뒤통수에 대고 손가락질하는 것처럼 보여졌고 수군수군하는 것처럼 보여져서 자기가 행동을 그만 사람들이 안 보이는 데서 사람들이 모르는 데서 그냥 살살 돌아다니며 이랬는데 뭐 예수 믿고 구원받고 나니까 그렇게 기쁠 수가 없고 부끄러운 마음도 날아가 버리고 그런 자괴감도 사라져 버리고 즐거운 마음으로 동네에 들어가서 야, 내가 예수님 만났다.
아멘. 아멘. 아멘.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 동네 다니면서 막 메시아를 내가 만났다고 얘기를 하면서 그러니까 아, 무슨 소리냐? 아, 내가 메시아 만났어. 어디서 만났냐? 아, 동구 밖에 우물가에 가면 거기 계셔 지금.
그러니 사람들이 소문을 듣고 어디 가보자 그래가지고 온 동네 사람들이 다 나와서 그 사람들도 예수님 만나서 변화되고 예수 믿고 구원받는 역사가 있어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참고적으로 이 사람이 이렇게 된 것은 왜 그렇게 됐느냐? 이렇게 창피하게 생각하고 어렵게 생각하고 사람과의 접촉을 사회성을 잃어버리며 했던 것은 이 사람이 지나간 과거가 발목을 잡고 있었단 말이에요. 우리도 생각해보면은 아이 남편을 5번이나 갈아칠 정도라면 그 사람의 신세가 어느 정도 알잖아요. 그래 어떤 분은 거기에 대해서 좀 해학적으로 성경에 없는 얘기지만 그 남편이 어떻게 그렇게 됐느냐? 첫째 남편은 결혼 후에 바로 죽어서 없어졌고, 두 번째 남편은 이게 아내를 배반하고 집에서 떠나버려서 다 날아가 버리고, 세 번째 남편은 사기꾼이요. 사기꾼 만나가지고 자기에게 사기를 치고 도망가 버리고 말았고, 네 번째 남편은 살면서 세상을 비관한 나머지 자살해버렸고, 다섯 번째 남편은 지금 살고 있는데 내 남편이 아니요, 다른 사람의 남편이요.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다 이거예요. 이게 성경에 없는 얘기고 그냥 짐작하는 얘기입니다. 어떻건 이 사람이 자기 과거가 이런데 사람이라는 게 과거가 막지 못하면, 과거가 좋지 못하면은 항상 자기의 자괴감을 느끼잖아요. 부끄러움을 느끼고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할까? 사람들이 뭐라고 수군거릴까? 그래가지고 사람들의 마음이 그렇지 않습니까? 이 여인이 그랬다는 얘기지. 그런데 이런 여인이 그래서 정오에 사람들이 인적이 없는 정오에 물 길러 왔단 말이죠. 거기서 예수 만나가지고 이 사람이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됐어요.
아멘. 아멘.
기쁨의 사람, 부끄러움도 잊어버리고 자괴감도 사라져버리고 동네방네 다니면서 사람 만나는 거 싫었는데 예수를 만났다, 구세주를 만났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전도했단 말이지.
아멘.
그래서 많은 사람이 나와서 예수 믿게 된 줄로 믿으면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나서 이 사람이요, 사람이 관점이 달라져요. 예수 믿고 나서 거듭나서 하나님의 일꾼이 되거나 하나님의 백성이 된 난 후에는 지금까지 생각해 본 일이 없는데 예수 믿고 하나님 백성 되니까 뭐가 중요하면은 예배가 중요하단 말이죠.
아멘.
여러분도 예수 믿으면 그때부터 교회 나와서 예배에 참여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 믿고 구원받고도 교회 나오지 않으면 그 사람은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여인도 상식은 있어서 내가 하나님을 믿었으니까 그 하나님 앞에 이제는 내가 구원받은 사람이니까 예배를 드려야 되겠는데 이게 예배를 어디서 드려야 되는 얘기예요? 드리냐 이거지. 당시에는 이 성전이 두 개가 있었어요. 하나는 뭐냐면 예루살렘에 있었던 예루살렘 성전, 솔로몬이가 지었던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데 이게 남쪽에 있고, 나라가 두 동강이 나서 남북으로 갈라졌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지금 남북으로 갈라졌잖아요. 그래서 북쪽에 있는 사람들이 절기가 되면은 남쪽으로 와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절기를 지켜야 되기 때문에 왕래가 된단 말이지. 그러면 통치가 어려워요. 북쪽에서는. 남북 왕조 시대니까, 갈라졌던 시대니까. 그리 북쪽에 있는 통치자가 남쪽에 왔다 갔다 못하게 하려고, 우리나라 지금 남한과 북한, 이 북한에서는 왔다 갔다 하면은 자기들이 문제가 생길 것 같으니까, 자유의 물결이 들어갈 것 같으니까 못하게 하잖아요. 비슷한 현상이지. 그래서 북쪽에 있는 왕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남쪽으로 가야만 될 판이기 때문에 안 되겠다. 그래서 그리심산이라는 산에다가 성전을 만들어 놨어요. 별도로. 그래서 자기들은 여기서 예배드린다 해가지고 두 개가 있었단 말이에요. 이해되면 아멘.
아멘.
그러니까 이 여인도 그걸 알기 때문에 내가 예루살렘에서 예배드려야 되겠습니까? 아니면은 그리심산에서 예배를 드려야 됩니까? 어디 가서 내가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드려야겠느냐? 그렇게 질문하는 장면을 봅니다. 물론 이때 예수님께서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온다고 말씀하시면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가 참 예배를 드리는 것이지 장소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긴 하셨어요.
아멘. 아멘.
어떻건 이 사람이 지금 예수를 믿고 나서 관심이 달라졌어. 지나간 과거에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섬기고 이런 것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었어요. 구원받기 전에는. 그런데 이게 구원받고 나니까 이 세상적인 관심에서 하나님을 향한 관심으로 변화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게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이에요. 여러분들도 이전에 예수 믿기 전에는 주일날 되면은 내가 왜 교회 가냐, 교회하고 나하고 무슨 상관이냐 담쌓고 살았어요. 그런데 여러분이 예수 믿고 구원받고 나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주님 주의 앞에 나가 주일날 예배드리고 하나님에 대해 충성봉사하는 것이 우리가 남은 세상 아버지를 잘 섬기는 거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교회에 나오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 우리들은요. 그러면서도 우리들은 무슨 문제냐면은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의 관심을, 여러분 이렇게 오늘은 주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섬기는 데 관심을 가졌지만 또 나가서 월요일부터 하루 한 주간을 지낼 때 내 관심이 다 어디가 있는 거예요? 내 마음의 포커스가 어디가 맞춰 있나 이거예요. 세상에 빠져가지고 세상 바라보고 이렇게 살면 이게 신앙생활하는데 경건이 안 된다.
여러분이 언제 어느 곳에 있든지 관심의 문제를 좀 업그레이드 시켜서 세상적인 것, 자기중심적인 것, 이런 것도 또 물론 우리가 무시할 수는 없지만 그것보다도 하나님을 위하여, 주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 역사를 위해서 관심 갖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어떻게 이 여인은 예수를 믿고 변화됐단 말이지.
아멘.
변화됐잖아요. 엄청난 변화를 가져왔어요.
아멘.
그래서요, 기독교는 변화의 종교라고 얘기해요.
아멘.
우리들도 변화된 거예요, 사실.
아멘.
여러분도 다 이 양반들 변화된 거예요. 이전 같으면은 여기 오실 이유가 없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변하여 새 사람 돼가지고 주일날이면 가방 들고 교회 오시고 와서 찬송 부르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는 삶으로 얼마나 변화됐어.
아멘.
그래서 신앙이라는 것은 예수 믿으면 변화가 이루어지는 것이다.
아멘.
자, 제가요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은 오늘날 여러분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들은 예수 믿고 이렇게 신앙생활하는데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우리들의 자녀들, 저는 여러분 후대들을 많이 고민을 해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 문제를 보면 교육이라는 것도 잘못돼가지고 여러분 그렇잖아요. 인성교육을 시켜야 되는데 사람답게 사는 것을 가르쳐줘야 되는데 사람이 지식만 주입시켜가지고 대학 교수 된 사람도 엉뚱한 짓 해버리고 형편없는 가운데 빠지는 걸 보잖아. 그러니까 지식만 주입하는 시대가 되다 보니까 오늘날 우리가 열매를 따는 거라 말이에요. 저는 그런 고민을 해요. 지금 학교에 가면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쪽에 가면은 전교조들이 있어가지고 아니 쓸데없는 사상을 갖다 자꾸 주입시켜서 요즘 보니까 고등학생들도 피켓을 들고 나오는 걸 보셨죠? 왜 고등학생들이 피켓 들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거? 그 담임 선생님, 그 선생님 된 사람이 그걸 다 가르쳐줘서 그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 세상이 자꾸 나가면 이 세상이 어떻게 되겠느냐는 얘기지. 여러분의 자녀들은 그런 데서 자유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스스로 판단하고 그런 데서 빠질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배일을 하고, 여러분 과거에는 우리가 동방예의지국이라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사람들이 염세가 있고 교양이 있고 이런 여러 가지 그런 예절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세상이 얼마나 많이 혼란해졌는지 동성연애라는 게 생겨서, 동성연애가 뭔지 아시죠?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사는 것, 여자가 여자로 더불어 사는 것이니까 동성이지. 어떻게 사는지 난 모르겠지만 이런 것들이 지금 막 만연해가지고 서울대학교에 이번에 총학생회장 된 사람 다 들어봤을 거예요, 방송에서. 여잔데 자기가 나는 동성애자라고 내놓고 총학생회장을 나왔는데 총학생회장이 됐잖아 지금.
자, 지금 세상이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 판이라 이거예요. 지목은 않지만은 시장된 사람도 이 소수인들의 동성애자를 말하는 겁니다. 그들의 인권을 보호해야 된다 해가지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개방하려고 그러고 이런 여러 가지 많잖아요. 성경적으로 보면 전혀 이건 부패한 것이고 소돔 고모라 성이나 있었던 일입니다.
아멘.
말세 현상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문제는 이 같은 세파의 바람이, 이 모진 풍랑의 바람이 막 스쳐지고 있는 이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들은 기성세대니까 그래도 좀 그런 면에서 생각이 있지만 우리들의 자녀들 여러분 책임질 수 있습니까? 그런데 빠지지 않는다고 여러분이 큰 소리 칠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기를 바라지만 자꾸 이런 물결이 자꾸 팽배하게 되면 여러분 우리 자녀들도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느 날 아이고 아버지 어머니 내가 결혼을 해야 되겠습니다. 아들이 결혼해야 되겠습니다 하고 그래서 그랬냐? 그래 내 아내랄 사람이 누구냐? 그때 남자를 데리고 오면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딸이 어머니 아버지 나 이게 결혼하려고 하는데 애인 하나 생겼어요. 그래 잘됐다. 그래 네 애인이 누구냐? 데려와봐라 그랬더니 여자 데리고 왔어. 그게 현실이에요 지금. 그래서 이렇게 한 사람들도 호적에도 올려주겠다, 법으로 해결주겠다고 지금 그런 소리까지 나오잖아요. 뭘 믿어요 여러분? 우리들의 자손들은 그런 일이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보장할 수 없잖아. 어떻게 될지 우리가 어떻게 하냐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다른 게 아니라 그에게 예수를 만나게 하면, 누구든지 예수를 만나기만 하면 이런 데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런 미혹에 빠지지 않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길 밖에는 다른 길이 없어.
아멘.
이 사람이 변화되거든. 예수 만나면 삶이 변화되고 삶의 목적이 어딘지도 알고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배워가지고 어리석은 자의 길에 가지 아니하며 바른 인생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이 그런 생각을 하고 오늘 이 여인이 동네에 들어가서 내가 메시아를 보았다 하면서 막 얘기했던 것처럼 여러분의 자녀를 붙잡고 여러분이 예수를 가르쳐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이웃 사람들, 내 주변의 친구들 알지 못해가지고 세상 풍파에 막 사정없이 휩쓸리는 저들 예수 가르쳐 주셔서 저들이 거기에 빠지지 않고 다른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이 지도하고 여러분이 앞장서 가르쳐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지 않고는 이 세상에 희망이 없어. 희망이 없어. 그래서 오늘 제가 다 줄이고 하여튼 다른 거 없다. 예수 만나야 된다. 우리 내 자녀들도 예수 만나야 되고, 여러분 내 친구도 예수 만나야 되고, 내 부모님도 예수 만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만나면은 해결된다. 여러분 그 예수를 증거하고 예수를 만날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